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ADS 마우스 감도에 대한 개인적인 팁을 가져왔습니다. 이번 영상은 지극히 주관적이기 때문에 해당 사항을 참고하고 영상 시청 부탁드립니다. 먼저 에이펙스에서 aim down sight, 그러니까 정조준 시 감도가 느려집니다. 이건 당연한 겁니다. 2배율 조준경으로 조준 시 시야각이 2분의 1로 줄어드는데 만약 마우스 감도가 그대로라면 정조준 시 감도가 너무 빠를 테니까요. 따라서 ADS 마우스 감도란 정조준 시 감도라는 것이며 기본값은 1이고 조준경 ADS별 감도는 해제되어 있습니다. 일단 저의 세팅값은 시야각 110, ingame 감도 2.55, 마우스 400 DPI입니다. 해당 세팅값은 제 마우스패드를 기준으로 마우스를 가로 끝에서 끝까지 이동 시 aim이 360도가 돌아가는 값입니다. 먼저 기본값인 ADS 마우스 감도 증폭 1 상태에서 정조준 배율을 간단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비조준 약 100% 360도, 1배율 약 75% 270도, 2배율 약 40% 144도, 3배율 약 26% 93도, 4배율 약 23% 82도, 6배율 약 12% 43도, 8배율 약 10% 36도, 10배율 약 8% 28도입니다. 더 높은 배율로 올라갈수록 감도가 느려지는 정도가 낮아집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딱히 크게 신경 쓰지 않고 그냥 기본 조준경 배율이 높아지면 감도가 낮아지는구나 하면서 기본값으로 많이 사용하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저는 배율별 감도가 일정하게 느려진다면 더 기복이 없지 않을까? 라고 생각했고 저는 조준경 ADS별 감도를 이렇게 조정했습니다. 조정 후 게임 재실행 시 소수점 한 자릿수만 보일 텐데 실제로는 두 자릿수까지 적용되고 있는 겁니다. 아무튼 시야각 110 기준으로 조준경 ADS별 감도를 이렇게 설정해 놓을 시 비조준 약 100% 360도, 1배율 약 100% 360도, 2배율 약 50% 180도, 3배율 약 33% 120도, 4배율 약 25% 90도, 6배율 약 16% 60도, 8배율 약 12% 45도, 10배율 약 10% 36도입니다. 규칙성이 느껴지시죠? 맞습니다. 각 배율별로 내 감도 나누기 해당 배율로 설정해 놓은 것입니다. 이렇게 설정 시 제가 생각하는 장점은 먼저 각 배율별로 일정하게 감도가 느려지기 때문에 기복이 적다고 느끼며 기본값일 땐 아킴보 정조준 시에도 감도가 느려지기 때문에 Akimbo 사용 시 기본값이라면 정조준과 지향사격을 반복할 때 감도가 계속 변화해 이질감이 느껴지지만 1배율 100%로 설정 시 해당 이질감이 사라집니다. 영상 처음에도 말했지만 해당 설정은 개인적이고 주관적이기 때문에 해당 설정은 본인이 스스로 판단하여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참고사항, 제 조준경 ADS별 감도는 시야각 110 기준으로 만든 것이므로 만약 시야각이 110이라면 그대로 따라하시면 됩니다. 저와 일반 감도가 다르더라도 시야각만 같다면 여러분의 감도가 어떻든 배율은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만약 시야각이 110이 아니라면 본인 스스로 측정해 각 조준경별로 배율을 조정해 두셔야 합니다. 그리고 에이펙스에서는 AR부터 큰 총들은 1배율 조준경보다 iron sight의 화면 확대 배율이 더 크기 때문에 1배율을 100%로 설정했더라도 iron sight일 땐 감도가 모자라고 1배율 조준경 장착 시 일반 감도와 같아집니다. 여기까지 개인적인 ADS 감도 팁이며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럼 다들 에이펙스 게임에서 봅시다.